네, 반갑습니다. 코인에 미친 남자 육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리플입니다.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고 가보자고. 리플 글로벌적으로 가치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바로 국제무역거래 스위프트를 대체하겠다 나온 리플이 씨비디씨 적용이 글로벌 트렌드로 기대되면서 최소 일억 달러에서 지금 이천삼십 년까지 이천백삼십억 달러로 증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안 그래도 기대가 높은데 더 큰 기대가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미국 정부가 리플을 흔든 이유가 정확하게 지금 드러나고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불굴의 리플, 중요한 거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리플 시세 또한 지금 다시 한번 꾸준한 우상향이 나타나면서 그 기대가 높아지고 있는 시점인데요. 제가 확인한 결과 투자의 기준만 있다면 신규 진입, 추가 진입 여전히 가능하고 홀더분들 어디를 돌파해야 더 큰 수익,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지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하세요. 이 모든 수익은 소통방에서 진행된 수익입니다. 모두 수익 축하드리고요. 지금 소통방 입장하시면 차트 볼 줄 몰라도 소통방 운영이 가능한 이 매매지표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 육진승 전문가와 수익의 길을 함께 하세요. 그럼 제가 준비한 자료 보러 가시죠. 리플이 매도세가 많다 보니까 패턴이 만들어지고 하방으로 이탈한 다음 다시 한번 상승 구간 잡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단에서 거래량이 받쳐주고 있지 않아서 참으로 걱정이 되는 시기이기도 한데요. 하지만 다시 한번 회복한 지금 주요 매물대를 봐줘야 되는데 제가 이전 영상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정확하게 육백사십일 원 이 자리만큼은 안착을 해줘야지 더 큰 반등의 가능성이 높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중요한 라인 제가 정확히 짚어드리는데 바로 육백팔십일 원과 육백오십일 원 그리고 육백삼십육 원 이 세 라인이 저는 정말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육백오십일 원의 저항을 받으면서 횡보가 진행되고 있죠. 그럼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신규 진입, 추가 진입하실 분들 지금 육백오십일 원 이 자리 안착하는 거 보면서 진입하셔야 됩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 관통하고 있는 거 보면서 진입하면 안 되고 정확하게 안착하는 거 보면서 진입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육백오십일 원 이 자리 지속적으로 이탈한다. 그러면 하단에서 육백삼십육 원 부근에서 매수 대기해 주시면 되고, 홀더분들 육백오십일 원 이 자리에 안착하는 모습을 보면은 뭐 해야겠습니까? 그냥 바라만 보고 있으면 수익 나오던가요? 아니죠. 최소한 이, 삼 일에서 일주일 안에는 못해도 육백팔십일 원을 강하게 돌파하는 흐름이 나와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전보다 거래량이 낮죠. 그렇기 때문에 돌파가 진행되면서 거래량이 실리는 모습이 나와줘야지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지금 알려드리고 있는 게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디서 추가적인 매수를 할 수 있는지 정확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트가 어떻게 흘러가야 더 큰 수익이 나올 수 있는지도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이 모든 정보들 소통방에서 제가 직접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리플에 대한 모든 정보 소통방에서 제가 직접 알려드리고 있으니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 육진승 전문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다음은 더 좋은 코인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